뭐야, 또 약 올려. 아, 승윤 씨 진짜 오늘따라 더 얄밉다. 많이 먹어요 혼자. 그래, 나 혼자 집에 가서 먹지 마, 라면 끓여서. 왜 어디가? 근데
MBN 나는 자연인이다 윤택입니다.
이승윤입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100만이 되는 그날까지.
가자!
자연인 저녁 준비하시려나 봐요.
아, 이거 버섯 드시게요?
네, 버섯하고 송이하고.
사실 표고와 송이의 조합은 이게 거의 이 최고의 조합이잖아요.
예, 내 방식으로 그 맛을 한번 보여드리려고.
네.
맛있게만 잡수면 돼.
아유, 뭐.
자, 가을향 진한 버섯들로 만들 음식은 과연 뭘까요?
일단 물을 끓이고. 뭐 버섯찌개, 버섯 김치찌개인가요?
아니지.
아니에요?
그냥 이것만 찌고 이건 그냥 따로.
아, 이건 따로. 아니, 다른 재료가.
아니, 그게 이번 요리는 재료가 뭐 아주 간단한가 본데 이거 아니, 점점 더 궁금해지는데요?
일단 표고버섯 손으로 찢어서
예. 큼직큼직하게 이어가지고, 예, 그 칼 가지고 모양 내고 하면 그보다는 이게 영 낫다.
큼직하게 그냥. 네.
아, 기본 국물은 표고버섯으로 내는군요.
잠깐만 기다려 보이소. 내가 가져와서 끓여갖고.
네. 아, 이게 찌개를 싹 끓여가지고 마지막에 송이를 넣으실 건가 보다.
그런가? 아, 근데 저 익숙한 실루엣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거 맞는 거죠?
이게 내가 즐겨 먹는,
라면을 드세요?
예, 송이철에는 이거를 하루에 한 끼 정도 내가 즐겨 먹는 사람이에요.
네. 아, 잠깐만요. 이게 아, 진짜로 라면 끓이시는 거예요?
예. 예, 진짜 끓여요.
와, 나 이거 영지버섯 라면 이후로 라면 처음 먹는 것 같은데, 산에서.
갓단 송이를 수많은 음식에 활용해봤지만 자연인 입맛의 으뜸은 바로 이 송이 라면이었대요.
그러면은 이거 라면 다 끓인 다음에 이 송이를 위에다 찢어가지고 이렇게.
예, 예, 그것도 막 부쩍 조금 찢어가지고.
저 사실 라면 정말 좋아하거든요.
네.
엄청 좋아합니다, 라면.
아유, 그러면 다행이시네.
아, 승윤 씨 먹을 복은 정말 진짜 끝내주네요.
거기다 이제 맛을 딱 보기 위해서 이거 송이를 좀 또 이어 꺼내 이어가지고.
라면이 송이를 만났을 때, 그렇게 많이 넣어요, 송이를.
오우, 진짜 푸짐하다.
와.
아, 푸짐한 송이에서 풍기는 진한 솔내음. 어우, 이 맛 정말 기대가 됩니다. 야, 끓는 거 봐라. 잘 익은 김치까지 딱 얹어서 먹으면 야, 정말 이게 진짜 별미 중에 별미겠어요.
이 프로그램에 그 나레이션 하시는 그 성우분이 계시거든요.
예, 예, 예.
그분이 지금 승윤 씨, 자연인이 끓여주신 특별 송이라면을 맛보게 되는데요. 아, 승윤 씨 혼자만 먹을 거예요? 예. 정영석 형님, 저 혼자만 먹을 겁니다.
뭐야, 또 약 올려. 아, 승윤 씨 진짜 오늘따라 더 얄밉다. 많이 먹어요 혼자. 그래. 나 혼자 집에 가서 먹지 마, 라면 끓여서. 왜 어디가? 근데 그렇게 맛있어요? 어?
눈물이 날라 그러네.
송이만 이었다 하면 맛이 있다 소리 안 해도 뭐 다 맛있게 돼 있네.
그러니까요. 이게 그냥 라면 맛이 아니에요. 이게 송이가 들어가니까 그 향이 국물에 쫙 퍼져가지고.
아, 송이가 나는 1년 중 딱 한 달만 맛볼 수 있는 별미니까 이게 진짜 더 끝내줄 수밖에 없어요.
김치도 하나 더 이렇게 딱 찢어가지고 막 딱 걸치고 그러면 한번 딱 잡고 그래가지고
네. 이야.
야, 김치도 라면에 그냥 딱 맞게 숙성된 것 같은데. 아, 자연인 최고의 송이 라면을 먹는 법을 아시네요, 진짜.
역시 라면은 김치지.
그래 이 귀한 송이를 내가 조금 갈아 넣으라고 그래.
아, 여기도 송이가 들어간 거예요?
예, 예.
예, 송이버섯을 갈아 넣은 김치라 감칠맛까지 아주 끝내준대요.
이 국물에다가
예, 예.
밥을 이렇게 싹 말아가지고.
예, 진리죠. 송이향이 우러난 이 국물도 아까우니까, 그죠? 알차게 먹어줘야죠.
굳이 이거는 표현을 하지 않아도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아요.
예,
쌀쌀한 날씨에 몸을 뜨끈하게 데워주는 든든한 건강라면 한 그릇. 승윤 씨에게도 참 진짜 오랫동안 기억될 맛이겠어요.
둘째 아드님 지금 있잖아요.
예.
둘째 아드님은 여기 자주 오나요?
저 아버지 보고 싶거나 뭐 저 아버지 생각이 나면 좋아하는 회 그런 거 뜨다가 예, 예.
아, 회.
아버지한테 가지고 와요. 내 자식한테 내가 미안하죠. 고맙게 잘 받고 살아요.
이렇게 미안한 마음이 있으신가 봐요.
예, 못해준 게 많았어요. 공항에 손님 맞이러 갔는데 어떤 손님이 외국 갔다 오시면서 그 바나나를 가지고 오셨어요. 그 바나나가 옛날에 참 귀했거든. 쫙 까가지고 이놈이 그냥 먹어버리면 될 텐데 이렇게 홀기만 해요. 부모가 돼가지고 이거 하나 자식들한테 하나 못 먹이는 거 그런 거.
자식들에게만큼은 누구보다 애틋했지만 지나고 보면 못해준 것만 남는 기억. 부모에게 자식은 그런 존재이기에 허망하게 보낸 큰아이가 더욱 애달프게 가슴에 박히는데요.
처음에는 뭐 반대를 했지만 편안함을 자꾸 갖게 하니까 자연 속에서 치료가 된 것 같아요. 걱정 안 해도 됩니다. 체력이 살아있으니까 호랑이도 때려잡을 수 있는 그런 정신가 있고 그런 게 단단합니다.
누구보다 건강하게 행복한 지금 순간을 마음껏 누리며 사는 모습. 예, 아마 가족들이 가장 바라는 아버지의 모습일 겁니다.